요즘 시장 움직임 정말 변칙적으로 움직이는데 최근에 해외 유명 채널에서 찾은 굉장히 정확한 트레이딩 지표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트를 보면 이 지표는 정말 정확하게 추세를 판별해 줍니다. 그 전에 저도 요즘 매매하는 데 큰 도움을 받고 있는 에이아이 신호방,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 원하시는 분들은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거래소 이용하면서 높은 수수료 내고 계셨던 분들, 기본적인 혜택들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거래 수수료, 실시간 타점을 알려주는 에이아이 신호방, 타점 그대로 진입 익절해주는 에이아이 프로그램 등 모든 혜택 무료로 이용하는 방법 설명란 클릭해 주시고요. 설명란에 있는 비트겟 링크 클릭해서 회원가입 해주시면 바로 거래 수수료 평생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고요. 그 밑에 있는 텔레그램으로 가입 완료라고만 보내주시면 비트겟 거래소와 협업으로 진행 중인 에이아이 신호방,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트레이딩 뷰로 이동하겠습니다. 상단 지표를 클릭하고 이엠에이 트렌드 미터를 검색해 차트에 추가해 줍니다. 오늘 소개할 지표가 바로 이엠에이 트렌드 미터 지표입니다. 지표를 차트에 추가했으면 기본 설정을 변경해줘야 하는데 설정 메뉴로 들어갑니다. 설정의 인풋 탭에서 이엠에이 baseline을 십삼으로, fast를 이십일로, 미드를 삼십사로, 슬로우를 오십오로 변경합니다. 그 다음 모습 탭으로 가서 제일 위에 있는 세이프 박스를 선택 해제합니다. 지표의 민감도를 낮춰서 추세가 발생할 가능성이 클 때만 신호가 발생하도록 설정을 했지만 시장 횡보 시에 여전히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기 위해서 지표를 한 개 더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표는 바로 Stochastic Momentum Index입니다. 지표에서 Stochastic Momentum Index를 입력하고 차트에 추가를 하고요. 그 다음 지표 설정의 모습 탭에서 Stochastic Momentum 지수의 색상을 흰색으로 변경하고 불투명도성을 백으로 높입니다. 이제 차트에 두 개의 지표가 있습니다. 트렌드 미터 지표는 추세를 판단하기 위한 것이고 Stochastic Momentum Index는 가격이 횡보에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럼 이 두 지표를 활용한 실전 매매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매 전략은 초보자도 따라할 수 있을 만큼 매우 간단한데요. 먼저 롱 매수 포지션 진입 조건은 이엠에이 트렌드 미터 지표의 세 개의 선 모두가 초록색이어야 하고요. 두 개의 선이 초록색이고 하나가 빨간색이면 포지션에 진입을 하지 않습니다. 세 개의 선이 초록색인 걸 확인을 하면 두 번째 지표인 Stochastic Momentum Index를 확인하겠습니다. 먼저 이 흰색 선이 중앙선 영선 아래로 내려갔다 다시 상승해 노란색 선을 상향 돌파하면 트렌드 미터 지표를 다시 확인하고 여전히 모든 선이 초록색인지를 확인하고 초록색이면 우리는 롱 포지션에 진입을 합니다. 다시 한번 보면 먼저 이엠에이 트렌드 미터 지표의 모든 선이 녹색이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모든 선이 녹색이 되면 stochastic 모멘텀 지수를 확인해 흰색 선이 중앙선 영선 아래로 내려갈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리고 흰색 선이 영선 아래로 내려간 이후 다시 상승해 노란색 선을 상향 교차하면 이엠에이 트렌드미터 지표의 모든 선이 녹색인 걸 확인하고 녹색이라면 롱 매수 포지션 진입을 합니다. 진입할 때 이전 저점 아래의 손절선을 설정하고 수익 목표가는 손익비 이 대 일 비율로 설정합니다. 깔끔하게 수익 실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숏 매도 포지션 진입은 먼저 이엠에이 트렌드 미터 지표의 세 개의 선 모두가 빨간색인 걸 확인을 하고요. 다음으로 stochastic 모멘텀 지수의 흰선, 중앙선, 영선 위로 올라갔는지 확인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흰색 선이 노란색 선 아래로 교차하면 트렌드 미터 지표가 여전히 모두 빨간색인 걸 확인을 하고 이 세 개의 선 모두 빨간 선이라면 매도 포지션에 진입을 합니다. 이전 고점 위에 손절선을 설정을 하고 수익 실현 목표가는 손익비 이 대 일로 추천을 드립니다. 다양한 기술적 분석과 함께 활용해 보는 것 또한 좋습니다. 저는 해당 지표와 에이아이 신호방을 참고해 매매해 요즘 높은 수익을 얻고 있는데요. 단타 매매를 활용해 매일매일 수익을 챙기고 싶지만 바빠서 매매하기 힘드신 분들께는 매매를 자동화해 수익을 꾸준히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클릭 한 번만 해주면 이십사 시간 동안 알아서 차트를 분석 후 진입, 익절, 손절 등 매매를 진행해주고 있는데, 여기 오른쪽 신호방으로 에이아이는 급등, 반등, 거래량 여러가지 보조지표로 볼 수 있는 것들을 모두 분석 후 최적의 구간에서 신호를 보내주고 있고요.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은 우리가 사용하는 비트겟, 바이비트 거래소와 연동돼 자동으로 이 신호방에서 나오는 신호와 같이 진입, 익절이 진행됩니다. 그렇다 보니 제가 잠을 자는 시간이나 외부에 나가 매매에 참여하지 못할 때 에이아이 프로그램의 도움을 많이 받는데요. 회차별 진행이 어떤 건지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선 지금 보시는 거래 방법 A 신호방은 추세장에 강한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거래 방식이 일 회차, 이 회차, 삼 회차로 나눠지며 일 회차 거래에서 손절이 진행될 경우 이 회차는 비중을 다시 조절해서 좀 더 높은 비중 거래를 하기 때문에 일 회차 손절 후 이 회차 익절을 하게 된다면 수익 전환되는 매매 방식이라고 보면 되고요. 여러 번 나누어 수익을 축적하는 단타 거래 형식을 가지고 있다 보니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께 최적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비트겟 에이피아이 본인 계정을 연동시켜서 거래는 비트겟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핸드폰 어플에서도 언제든지 확인 가능하고요. 저희는 비트겟 거래소 파트너 업체로서 원하는 분들께 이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이랑 에이아이 신호송출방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무료라고 이상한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는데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저는 비트겟 거래소와 파트너십 관계라 여러분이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가입 링크로 회원가입 해주시고 코인 거래 선물을 시작하시면 저는 비트겟 거래소에서 일정 부분 referral 수익을 제공받습니다. 그 대신 저는 여러분들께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자동매매 프로그램, 에이아이 신호방, 영구적으로 거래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 등 각종 혜택을 무료로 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비트겟 거래소를 이용하면서 수익이 많이 나고 오래오래 이용하셔야 저 또한 좋은 부분이다 보니 수익을 볼 수 있게 안정적이고 좋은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안내드리고 있고요. 벌써 삼 년 넘게 파트너로서 많은 분들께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안내해드리고 저 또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에이아이 거래가 모든 거래에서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 거래 방법 A 같은 경우는 평균 승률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높은 승률을 자랑하고 있으니 코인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나 평소에 코인 거래를 하고 계신 분들 누구나 무료로 이용 가능하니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 한번 사용해 보시고 코인 거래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문의 링크로 가입 확인이라고 메시지 보내주셔서 모든 혜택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